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여기는 포천에 있는 로맨스다육. 오, 추워요. 아침 일찍, 아침 일찍 어디 다녀올 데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또 <laughs> 키핑장 아이들, 네, 눈맞춤하고, 눈맞춤하고, 오, 아직 커튼을 못 걷어요. 포천은 지금 영하 십이 도예요. 포천은 지금 영하 십오, 십이 도, 십이 도로 지금, 네, 온도가 그렇기 때문에 아직 커튼 걷기에는 너무 추워요. 오, <gasps> 춥습니다. 역시 포천이야. 경기. <laughs> 오, 얘 뭐니? 연지곤지? 와, 연지곤지 진짜 이쁘다. 너 뭐니 진짜. 오, 색깔 좀 봐. 끝내준다 진짜. 너무 예쁘다. 와, 포천 로맨스 아이들. 네, 요렇게 물도 안 빠지고 너무 예쁘네요. 진짜 예쁘죠. 어, 그래서 지금 포천은 어, 어제 택배 나간 아이들이 지금 살짝 조금 걱정은 돼요. 걱정은 되고 있는데 안전하게 포장했으니까 뭐 별일 없겠죠. 그쵸? <laughs> 네. 지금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 번씩, 어, 눈 맞춤하고 지금, 음! 자, 포천에, 와, 우리 로맨스 거 파이브 스타 너무 예쁘죠? 색깔 좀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어, 얘는 뭐니? 나단인가, 나단? 파이브 스타 너무 예쁘죠? 네, 요렇게 예뻐요. 우리 언니들 진짜. 우리 센스쟁이 로맨스다육 키핑장 언니들 너무 예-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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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 작업하시다가 저렇게 <laughs> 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와, 진짜 예뻐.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예뻐. 와, 화분이면 화분, 식물이면 식물, 너무 예쁘죠? 진짜. 색깔이 아직도, 아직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게 너무 대견스럽고 예쁘네요. 정말 너무 예뻐요. 와, 네, 저는 지금 잠깐 어지, 오전에 어디 좀 다녀와야 돼서, 네, 자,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아침부터, 어, 일찍 요렇게, 와, 너 뭐니? 너무 예쁘다. 색깔 좀 봐. 어떡해. 진짜 예쁘다. 어, 저도 요렇게 힐링이에요, 힐링. 아침부터 요렇게 예쁜 아이들 보는 게 저도 힐링입니다. 와, 끝내준다. 너 얘 뭐야? 후레뉴? 대박. 대박, 대박. 너무 예뻐, 후레뉴. 어떡해, 어떡해. 와, 진짜 예쁘다. 예쁘죠? 아, 진짜. 요즘은 바쁘다는 핑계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구경도 못하고 저도 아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. 어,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, 우리 언니들. 로맨스다육 키핑장 언니들 최고! <laughs> 최고입니다, 진짜 최고. 어.
와, 이거 진짜 관리하시는데 연지곤지 너무 예쁜데? 아, 연지곤지 있나 좀 찾아보자. 아, 얘네. 아, 얘가 뭐였더라? 아, 펜지, 펜지. <gasps> 와, 우리 부자 언니 거. <laughs> 우리 부자 언니 펜지 좀 봐. 와, 대박이야. 너무 예쁘다. 캬, 너무 예쁜데? 갈 거예요, 대저빠. 다 했어요. 됐어요. 갈 거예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<laughs> 자, 예쁜이들 한번 구경해 보시라고 요렇게 또 짧은 영상으로 아, 굿모닝 인사를 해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주말. 네, 주말이 왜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오는 거야. <laughs> 아우, 진짜. 네. 자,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따뜻한 하루 보내십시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. 저는, 네, 오늘 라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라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따가 저녁 시간에 또 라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쁜이들 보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 이뻐.